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육십사 페이지입니다. 아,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모든 가나안 족속과 시돈 족속과 바알 헤르몬 산에서부터 하맛 입구까지 레바논 산에 거주하는 히위 족속이라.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아멘. 우리 좌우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서로 사랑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어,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이집트에서, 고대 이집트에서 사회에서 약 삼백 년에서 사백 년 사이 정도 어, 노예로 있었어요. 노예로. 그래서 약 노예 인구가 대략 추정하길 한 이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일본의 식민지 당했을 때 어, 우리나라 힘으로 나올 수가 있었나요? 노예에서? 아니죠. 그래서 미국이 원자폭탄을 쏘니까 우리가 해방이 됐잖아요. 그것처럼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몇 년을? 삼백 년 동안 그 가운데서 노예로 살면서 있었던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원자폭탄 같은 아주 놀라운 열 가지 재앙들을 일으켰어요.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때 당시에 이집트의 신 열 개 정도에 해당되는 것들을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서 그들을 그들이 믿는 신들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철저하게 재앙으로 멸망시켜 줬기 때문에 이집트 사람들이 순수하게 노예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넣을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막에서 생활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하나님을 믿다가 실수하고 범죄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하나님이 너희 세대는 약속한 땅에 못 들어가고 다 죽고 너희 자손들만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러면 너희 자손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손의 입장에서는 부모님 세대가 다 죽고 어딜 못 들어갔죠? 약속의 땅에 못 들어갔어요. 부모님 세대는 어디 있다고 했어요? 이집트에서 노예로 살았다는 거 알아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을 못 지키니까 못 들어갔다는 걸 알게 되었고 자신들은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됐어요. 그리고 그 땅에 가서 열심히 전쟁하면서 살기 시작을 했는데 생각해 보세요. 광야에서 텐트 치고 살던 사람들이 전쟁을 해서 땅을 얻고 집을 얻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어떨까요? 집이 생기니까 편해지겠죠. 장가도 가고 잘 먹고 잘 살기 시작하고 넉넉해지기 시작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도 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열심히 살았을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게 반복이 되면서 그 아버지 세대가 죽고 또 그 다음 세대가 죽고, 그러면 자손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현상이 생기죠? 그냥 태어날 때부터 편했고 하나님이 있는지 없는지 개념을 잘 모르죠. 왜냐하면 아버지 세대의 경험들이고 내 세대에서 내가 하나님을 경험한 거는 아니잖아요. 그 가운데 있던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제 멸하라고 했는데 뭐 먹고 살기 좋으니까 싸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굳이 싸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안 싸우고 있겠죠. 그러니까 적들과 함께 있었던, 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평화롭다고 생각할 때 전쟁이 난다고 생각하나요? 잘? 아니죠. 이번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 날 때 우크라이나 사람들은 러시아가 자신들을 공격한다고 믿지 않았어요. 전쟁이 난다고 믿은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기를 만들어지지 않았겠죠. 근데 어떻게 됐죠? 결론은 쳐들어왔죠. 그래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잖아요. 전쟁의 결과가 어때요? 매우 비참한 상태가 되었죠. 이들은 지금, 지금 우리가 본문 읽은 이 사사 시대의 이 사람들은 바로 그 후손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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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전쟁터에 들어와서 전쟁이 끝나고 평화롭게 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시집가고 장가가는 게 문제인가요? 아니죠. 외국인들하고 결혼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이 사람들이 외국인들하고 원 없이 그냥 결혼하고 잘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그들하고 결혼하는 게 문제라는 게 아니에요. 그들과 결혼하면서 어떻게 돼요? 자신들을 이끌어준 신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이 땅에 들여보낸 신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이 땅에 들어오게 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 지역 동네에 그 원주민들이 믿었던 그 토속 종교의 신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왜? 자신은 아버지 시대의 경험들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그냥 편안하게 잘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가 나실까요? 안 날까요? 하나님이 화가 나기 시작을 하시겠죠. 어떻게 보면 인간적으로 봤을 땐 배반 당한 거잖아요. 실컷 믿었는데 갑자기 그냥 등 돌린 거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화가 나기 시작을 했겠죠. 우리나라도 일본 때문에 그렇게 있다가 해방당하고 갑자기 육이오가 터졌잖아요. 그죠? 그래서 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 세대 때는 어땠어요? 먹을 것도 없고 너무 가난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 세대에서 어떻게 했죠? 열심히 기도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온 지 백사십 년이 됐어요. 근데 백사십 년 동안 있으면서 우리나라가 원래 불교가 많잖아요. 불교 신자가 많잖아요. 그죠? 한국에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백사십 년 전에 한 명의 선, 선교사가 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을 하면서 지금은 인구의 거의 뭐 한 뭐 팔백만, 오백만이 믿는다고 한단 말이에요. 엄청 많이 늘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늘게 된 거는 가난했던 그 시대에 육이오 전쟁 터지고 미군 부대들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복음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들어오면서 사람들이 아침 저녁으로 기도를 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했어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똑같이 사실은 북한하고 한국하고 사, 살았을 때 그때 당시 누가 더 잘 살았어요? 북한이 더 잘 살았잖아요. 근데 북한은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기독교를 어떻게 해요? 다 없애버려요. 예. 종교를 인정하지 않단 말이에요. 왜? 자신의 체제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사실 필리핀보다도 못 살았잖아요. 육이오 때만 해도. 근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사, 사람들이 열심히 기도하니까 우리나라 굉장히 탁월한 나라가 됐어요. 지금 이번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하면서 우리나라 군사무기가 훌륭하다는 인정들을 많이 받기도 하고 우리의 국력이 이 정도 수준이 됐구나라는 인정들을 세계 각국에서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디도 갔죠? 나토 정상회담도 갔다 오고 막 그랬잖아요. 그만큼 우리나라가 이렇게 위상이 높아지고 국력이 대단해진 상태가 됐어요. 예전에는 교회 오면은 아침에도 기도하고 저녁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교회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요. 왜? 기도할 필요를? 그죠? 예전에는 가난하고 힘들 때는 뭐 때문에 기도하죠? 잘 먹고 잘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기도할 필요가 없어요. 잘 먹고 잘 살고 있으니까 굳이 뭐 필요한 게 없는 거예요. 왜? 필요한 게 있어야지 살기 위해서 덤비고 도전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갈망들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것처럼 이 시대도 하나님에 대한 갈망이 사라지고 넉넉함으로서 이렇게 잔잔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가만히 보고 계실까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화가 나시니까 시험하시기 시작하신다라고 말을 해요. 어떻게 시험을 하셨을까요? 일부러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들이 전쟁에 딱 침략했을 때 한 번에 모든 국가를 싹 쓸어버리면 좋잖아요. 근데 하, 하나님께서 모든 국가들이 쓸리지 않도록 그냥 천천히 소멸되도록 놔두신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쟁을 한참 하다가 어느 정도 땅을 차지하니까 이들이 전쟁을 쉬어버렸잖아요. 이 정도 땅만 있으면 돼, 지금 인구가 많지 않으니까 하고 만족하고 있을 때 주변 나라 국가들이 힘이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당시는. 어느 순간 힘이 딱 세지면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그래 평화적으로 같이 잘 지내 이렇게 하다가 힘이 딱 세지는 순간 공격을 하고 들어오죠.
그래서 이들이 공격하게 허락을 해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쳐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얼마를 다스리냐면 팔 년을 다스려요. 근데 사사기를 잘 읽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 안 하니까 팔 년도 그렇고 십칠 년도 그렇고 이십 년도 그렇고 사십 년도 그렇고 정복당한 적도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정복을 안 당해요. 그러면 이걸 우리 입장에서 한번 갖고 와봅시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평안하게 잘 살고 있어요. 근데 우리 주변에 문제 요소가 있는데 나보다 힘이 약하니까 문제 요소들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죠. 마치 우리 몸에 면역이 병균이 와도 면역 기능이 있으면 어떻게 해요? 병균을 다 죽이지만 내 몸에 면역 능력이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병균이 확 쳐들어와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잖아요. 이들이 하나님 안에서 잘 살 때는 그 주변에 있는 문제 요소들이 이들을 공격하지 못했는데 하나님 앞에서 훈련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 문제 요소를 갑자기 이를 팍 터뜨리는 거예요. 집안의 어려움이 다가오고 국가의 어려움이 다가오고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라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섬길 때는 문제 요소가 없이 잘 살아갔는데 갑자기 문제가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두 가지 반응을 할 수 있죠. 문제를 보면은 자신이 돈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거나 자신의 능력으로 해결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 전쟁은 능력으로 해결했으면 끝났겠죠. 근데 능력으로 해결이 안 됐으니까 멸망당한 거잖아요. 근데 이들이 하루 하나님 문제 때문에 내가 일 년을 딱 기도하니까 응답이 딱 됐다고 해요. 지금 팔 년을 기도했다고 해요. 팔 년을. 성경에 보면 사십 년을 기도했다. 사십 년간 고생을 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잘 살면 이게 애시당초에 오지도 않을 텐데 왔어도 금방 넘어갔을 텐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앙이 온전하게 서지 못하니까 이 시험의 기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잘 살면 시험이 짧게 오고 끝나요. 금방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니까 시험의 기간이 너무나 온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다윗 왕 유명하죠. 이 다윗 왕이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수많은 나라를 정복해요. 엄청 넓은 땅을. 그러면서 매우 부유한 나라가 돼요. 근데 반대로 그의 자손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니까 나라가 축소되면서 부유함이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실 때 어떻게 축복하신다? 신앙 가운데 잘 서고 있을 때 축복하신다라는 거예요. 신앙 가운데 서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어려움이 찾아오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굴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을 찾고 나아갔을 때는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었어요. 그래서 평화롭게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을 떠나버리니까 평화가 사라지면서 나에게 안 좋은 사건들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러면 내 주변에서 안 좋은 사건들이 생긴다면 나는 뭘 보면 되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죠? 내가 신앙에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안 좋은 사건이 자꾸 생기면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뭐 머피의 법칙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뭐 한대 안 된다. 나는 뭐 이것도 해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막 그런다 이런 말 하잖아요. 자꾸 안 좋은 사건이 벌어져요. 그러면 하나님이 앞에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그것들을 찾고 돌이키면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이켜야 돼요. 하나님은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떤 어떻게 이렇게 뭐 이렇게 됐다 이런 장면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신이 믿는 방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 사사기의 특징이 뭐냐면 이들이 마음이 편하니까 하나님을 떠나버리고 우상을 섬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우상의 정의가 뭐냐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위해서 믿어요? 하나님을 나를 위해서 믿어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믿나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믿나요? 하나님을 위해서 믿는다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 안 해도 상관없죠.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나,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를 해줘야 되죠. 우상은 무슨 개념이냐면 나를 위해서 만드는 게 우상인 거예요. 내가 돈 잘 벌고 내가 건강하고 내 능력대로 잘 되고. 그래서 나의 능력대로 되어지는 것이 우상이니까 내 뜻대로 살면, 나를 위해서 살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특징이 뭐였냐면 평안하게 사니까 나를 위해서 아내도 드리고 남편도 드리고 나를 위해서 그 시대의 유명한 우상들, 좋은 우상들, 돈 잘 벌게 해주는 그런 것들을 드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우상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을 내가 섬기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너 나한테 나를 똑바로 믿어? 이걸 보고 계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알, 알기 원하는 건 우리가 순종하는지 안 순종하는지를 알기 원하신 거예요. 그럼 무엇을 순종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섬겨서 하나님만을 잘 믿는지 안 믿는지 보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생각으로 지은 죄, 몸으로 지은 죄, 행동으로 지은 죄, 말로 지은 죄, 모든 죄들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아뢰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잘못을 매일 회개하면서 잘못했습니다 하고 사는 거랑 죄를 짓고 당당하게 내 마음대로 사는 건 달라요. 그리스도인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죄 져요. 안 질 수 있나요? 지죠. 다윗 왕이 죄를 안 졌다고 성경에 써있나요? 다윗 왕 매우 나쁜 사람이에요. 사람도 엄청 많이 죽였어요. 남의 아내도 데리고 왔어요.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자신의 죄를 반복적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서 쓰시고 축복하셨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말하고 있냐면 성경은 너가 죄를 짓는 거 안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너가 나를 찾고 있느냐가 더 중요해. 죄를 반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나가서 상담을 하다 보면 아이들하고 이렇게 쫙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애들한테 쭉 물어봐요. 그러면 애들이 반성을 해서 행동을 고치는 애가 있고 반성을 안 하고 자기 뜻대로 사는 애가 있어요. 그럼 어떤 결과가 나죠? 자기 뜻대로 사니까 안 좋은 사건들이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반성을 하면 좋은 일이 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반성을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뭘, 뭘 요구하냐면 많이 알고 많이 깨달아서 너가 많은 것을 해라는 것을 요구해요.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했냐면 너가 알고 깨달았다면 너의 삶을 고쳐라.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 이걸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행동을 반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게임을 많이 하는 친구가 맨날 나는 게임을 많이 해. 아유 어떻게 하지 하고 계속 게임만 하면서 반성을 하는데 고치지 않아요. 그럼 어떤 사건이 생기죠? 게임만 계속해요. 그러면 나중에 폐인이 되겠죠. 잘못은 누구나 해요. 누구나. 누구나 하는데 중요한 거는 반성을 일이라도 할 수 있느냐, 돌이킬 수 있느냐, 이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오셨어요. 근데 사람들의 심리는 어떤 심리가 있냐면 높아지고 심리가 있어요. 그래서 어떠냐면 내가 저, 저 사람보다 잘났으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높았으면 하고 더 높아지려고 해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가냐면 나중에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을 등지고 버리고 갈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건 뭐냐면 하나님은 낮아지려고 오셨다라는 거예요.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낮아지려고 겸손하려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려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받으시고 써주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낮아지는 마음으로 누굴 찾아야 돼요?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알아서 살 수 있지, 나의 능력으로 이 정도 할 수 있지, 아, 안전하게 살고 있지 라고 생각할 때 집안이 무너질 수 있어요. 집도 사라질 수 있고 가정도 사라질 수 있고 국가도 사라질 수 있어요. 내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가 유지하는 게 아니라 누가 유지시켜 주시는 거다? 하나님이 시켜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녀도 유지시켜 주시는 거고 가정도 유지, 유지시켜 주시는 거고 뭐 가문도 유지시키는 거고 국가도 유지시켜 주시는 거예요. 성경은 그걸 누누이 얘기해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않으면 다 소멸의 대상일 뿐이에요. 왜요? 하나님 앞에 필요가 없어요. 그게. 이 컵이 왜 존재하죠? 제가 이 컵을 위해서 존재하지 않죠. 그죠? 이 컵이 나를 위해서 존재해요. 내가 자꾸 다가가려고 하는데 얘가 의지가 있어서 만약에 움직이는 자동컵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얘가 자꾸 도망가. 그럼 여러분 이 컵을 어떻게 해요? 난 던져서 깨트릴 거야.
왜요? 쓰레기니까. 근데 이 컵이 내가 어 일로 와 하면 딱 와가지고 내가 물 먹는데 도움을 줘요. 그럼 이 컵을 어떻게 해요? 잘 닦고 보관하고 애지중지 하겠죠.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께 순종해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범위 안에 있을 때는 축복된 삶의 연속 가운데 하나님이 보장해 주시지만, 하나님의 은혜라는 범위를 밖으로 벗어나는 순간 우리의 삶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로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부자가 되는 것도 저주가 될 수 있어요. 돈이 많으면 모든 것을 다 돈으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게 어렵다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가능하다는 거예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찾을 필요가 없거든요. 부자는. 이 부자는 물질적인 부자일 수도 있고 마음의 부자일 수도 있어요. 너무나 넉넉해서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는 거. 제가 아이들 상담하면서 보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뭐를 안 하는 줄 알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계속 게임만 해요. 뭐만 원하냐면 자기 재밌게 해주는 것만 원해요. 찾아요. 하나님을 찾으려면 원하는 게 있어야 되고, 원하는 게 있다면 그걸 기도하고 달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부모님한테 뭐 필요하면 돈 주세요, 뭐 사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지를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경고의 사인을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원하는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으면 받지를 못해요. 아니, 하나님이 알아서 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알아서 주시면 기도하나요? 알아서 다 줬어. 돈이 많어. 그러면 아빠한테 돈 주세요 이렇게 말할 필요가 있어요? 아빠 찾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을 거야 아마. 근데 자신이 필요하면 찾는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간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주겠다라는 거예요. 또 어떻게 주겠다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하면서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가 나를 떠나는 순간 그 문제는 어떻게 된다? 커질 것이다. 너가 문제가 있어도 그동안은 눌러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죠? 마치 강박과 불안의 요소가 사람들마다 누구나 있어요. 불안하고 힘들어하고 우울해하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마음이 건강할 때는 다 눌러버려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건강하지 않을 때는 이 요소들이 반대로 우리를 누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눌러버려 주시고 차단해 주시지만, 하나님을 철저하게 찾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간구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나쁜 요소들을 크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주변에는 항상 나쁜 요소가 있다 없다? 있다. 근데 내가 힘이 있을 때는 이 나쁜 요소를 누르고 있는데, 내가 영적인 힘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는 이 어떻게 된다? 이 나쁜 요소가 오히려 나를 누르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훈련해야 돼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뭐를 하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훈련을 해야 돼요. 부자가 됐다, 부자가 됐다, 부자가 됐다 해도 누구를 찾는? 하나님을 찾는 훈련을 해야 돼요. 만약에 우리나라가 러시아하고 전쟁한 것처럼, 우크라이나 전쟁한 것처럼 여기가 전쟁터가 됐다고 상상을 해봅시다. 부자가 존재할까요? 차가 존재하나요? 여기 완전 불바다 되는 거예요. 쑥대밭 되고 밖에는 시체가 막 굴러다니고 막 먹는 물이 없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막 전기도 없고 더위에 에어컨도 없고 그냥 헉헉거리면서 다니는 거예요. 피 흘리면서. 왜냐면 전쟁터가 되는 순간 쑥대밭이 되는 거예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전쟁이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평화로운 나라인가요? 우린 지금 북한하고 대치 중에 있는 거잖아요. 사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예요. 북한에서 핵폭탄 한번 딱 쏘면 여기 순식간에 다 그냥 사라지는 거잖아요. 뭐 그럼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아무튼 여기에 우리의 행복이라는 유지된다는 자체가 사라지는 거예요. 평안하다 할 때, 평안하다 할 때, 잘 된다 할 때 어떻게 된다? 주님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가 청소년들이 복음화율이 삼 퍼센트예요. 청소년들이 예수님을 안 믿어요. 잘 몰라요. 기독 교회가 뭔지도 몰라요. 그러면 앞으로 사십 년 후에 이제 어르신들이 다 돌아가시고 이 나라는 어떻게 되죠? 기독교가 많이 쇠퇴할 수 있어요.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서 만 교회가 이상이 문을 닫았대잖아요. 사라졌잖아요. 만 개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고 등 돌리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 하나님을 잘 찾는 훈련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평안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잘 찾을 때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영적으로 건강할 때 사단이 우리를 흔들지 못하는 거예요. 사업이 잘 되고 가정이 잘 될 때 하나님을 더 잘 찾아야 돼요. 하나님을 더 잘 의지해야 돼요. 근데 내가 조금 높아지기 시작하고 내가 조금 잘난다고 하면 나를 의지하기 시작하는 순간 사단은 나를 쳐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훈련들을 해야 돼요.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셔요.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그리고 고민이 있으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찾아보고 답을 얻으려고 삼 년이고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기도하면서 찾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의 진정한 평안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행복이 유지되고 평안하길 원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을 찾고 의지해야 돼요. 그럴 때 진정한 평안과 행복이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곳에는 불안과 공포와 어둠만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팔 년간 다스림을 받았다고 했잖아요. 마음이 어떻을까요? 처절하게 무너졌겠죠. 그죠? 노예로 남들에게 속박받으면서 무시당하면서 힘들게 살았을 거 아니에요. 고생할 때 부르지, 부르짖는 것도 필요하고 고생 안 할 때 부르짖는 것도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지금 힘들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부르짖으셔야 돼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제가 청소년 때 열다섯 살 때부터 잠깐 기도하면서 그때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데 그냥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을 하는 거예요. 한두 개. 어? 정말인가? 그러다 열여덟 살 때부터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저녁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하고 그 다음날 응답하신 건 아니에요. 점진적으로 응답을 하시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데 중요한 건 그 고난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내 마음을 평안함으로 지켜주시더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 압제에서 팔 년 동안 탄압받고 있잖아요. 근데 기도하는데 변하고 있나요? 나라가? 아니죠. 마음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다가 어느 순간 팔 년이 딱 되니까 응답이 딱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물 부을 때 딱 수도 갖다 딱 붓는 순간 물에 컵이 쫙 차가지고 딱 마시나요? 대고 한참 기다리죠. 어느 정도 딱 차면 먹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해서 이 잔이 찰 때까지 응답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돼요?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셔야 돼요. 쉬지 않고 계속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분량이 찰 때 하나님의 응답과 평안이 우리에게 몰려오기 시작해요. 어렵고 힘들 때 견디시고 기도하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힘들다고 어렵다고 기도 포기해버리면 팔 년이 아니라 사십 년이 될 수 있고 사십 년이 아니라 사백 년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로 기도하고 부르짖는 훈련을 하지 않는다면, 이 기도의 잔이 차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삶이 차지 않는다면 이 고난은 끝이 없이 우리에게 밀려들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행복하길 원한다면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 가운데 저, 저도 그렇고 우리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영원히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찾는 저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찾고 주님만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포기하지 아니하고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차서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만을 찾고 부르짖으며 의지하길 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는 삶은 기도에도 응답되어지지 아니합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하시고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다면 주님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가운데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습을 나타내서 심판하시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모습을 나타내서 우리에게 축복하는 것도 아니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환경을 조정하시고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를 심판하시기도 하고 축복하시기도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환경이 주님의 은혜로 열리길 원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열리고 있을 때 우리가 마음이 넉넉하다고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 그 어려움이 빨리 조속히 넘어서 주의 은혜 가운데 평안 가운데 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시험하시고 우리를 테스트하시며 우리를 바라보신 주님을 두려워하며 섬기길 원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